전설펠 제트래곤과 빙천마를 잡은 윤치. 원하는 옵션도 뽑아 아주 기분이 좋은데 이제 팰월드의 마지막 5명의 타워 보스만 남았다. 과연 윤치는 보스를 다 잡을 수 있을까?
아, 맞아. 그리고 오늘 top 보스 잡아야겠다. 오늘 top 보스들 싹 다 쓸어 먹어야겠네. 그것도 아직 안 했네. 아, 근데 진짜로 top 보스들 잡는 거 안 되려나? 또 버그성이라서 버그로 하는 거면 좀 그렇긴 한데. 잡아보러 갈게요. 지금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어이, 좀 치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이러면 따라온대요. 그리고 여기서 wanted가 뜬대. 그럼 자경단이 저기 들어오잖아요. 그럼 얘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얘한테 맞추면 된대. 이러면 제가 바보가 된대요. 저 뒤로 돌아서 저렇게 되는데 저 여기를 이렇게 던지잖아? 그럼 이렇게 잡힌대요. 신기하죠? 조이 and 일렉 판다 이렇게 레벨 10 이렇게 잡힘. 아, 일반 그냥 일렉 판다 모습으로 나와 있네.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소환을 하면? 아, 제 조이가 탄 상태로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laughs> 아니, 쟤 붙어있는 것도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왜 붙어있어? 근데 얘네 스탯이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체력 3만 그대로네. 아니, 그니까 이거 이렇게 나오면 너무 게임이 노잼 되겠다. 그냥 마지막이니까 한번 어떤지 보고 싶어가지고 잡은 거지. 게임할 때는 막상은 안 잡는 게 맞는 듯. 컷. 천마임 보여주세요. 와! <laughs> 천마임 개쌤. 컷! 너 살고 싶으면 내 스피어에 잡혀 임마. 살기 싫어? 막타. 컷. 호루스? 호루스는 어떻게 얻는 거야? 호루스는 처음 보네. 오우, 씨발, 뭐야? 오오오오오? 오? 아니, 구조물을 그냥 무시해버리네. 미친놈인가 저거? 호루스는 교배로밖에 못 얻어요? 아, 저게 그 교배 전용 몬스터인가 보구나. 이런 몹들은 그 도트댐 넣어야 돼요. 도트댐. 이런 좀 피 많은 애들은 효과 저항 넣어가지고 도트댐으로 조져야 됨. 그게 맞아. 근데 불이 안 붙네? 뭐지? 아, 일로 와봐. 나 태워.
공중 미사일 새끼야! 너만 타냐? 나도 타, 이 새끼야! 아, 근데 얘가 불일 줄 알았으면 물 좀 가져올걸. 레비드라 이런 애들. 지금 물 관련된 그게 없어가지고 너무 오래 걸리네. 아, 이거 물을 가져와야겠다. 이거 물 없으니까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러네. 시간 제한도 있네. 5분도 있네. 그러니까 덮어놓고 전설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네, 지금. 아, 이 자식 준비를 더 해와야겠구만. 너 가자야. 나와라! 너의 힘을 보여줘! 빔! 생각보다 막 그렇게 강력하지 않은걸? 근데 이거 그냥 제트래곤하고 좀 타면서 어떻게 비벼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공중미사일 갈기고 다시 제트래곤 꺼내고 타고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제트래곤 저거 돌아오면 제트래곤 타고, 어우, 타고 갈겨, 갈겨, 갈겨. 야이! 야! 죽어! 1분, 1분, 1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컷! Yes! 와, 근데 진짜 존나 힘들다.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빡셈? 빙천마 못 쓰는 게 너무 크리티컬했다. 근데 모든 핵심이 빙천마였는데. 이게 딱 보니까 저 설산에 있는 애는 뭔가 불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내가 봤을 때? 근데 빙천마 또 안 쓸 것 같단 말이지, 느낌상. 그냥 느낌상 그래, 지금. 그러니까 불천마 가져가고 이거 제트래곤 도배하면 돼. 내가 봤을 땐 그래. 제트래곤 도배가 답이다. 이게 맞다. 마지막 탑으로 가겠습니다. 이 싸움을 종결지으러 가겠습니다. 뭐야, 얼음이야? 누구세요? 와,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게 용이네? 아니, 빙천마 안 가져왔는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트래곤이 잘 잡는다. 와르르. 그래서 이거 뭘 할 수 있냐고. 공중 폭격이다, 이 새끼야. 아, 근데 제트래곤 가져온 게 답이었네. 제트래곤으로 때리니까 이거 속성 2점 들어가서 때리네.
오우씨. 아니 근데 나는 어느 정도 맞딜해도 돼. 난 전설 갑옷이라서 괜찮음. 그냥 대가리 이렇게 때려도 거의 버틸만해. 전설 갑옷이 깡패야 이 새끼야. 이러려고 전설 갑옷 뽑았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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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씨. 존나 세네 진짜. 어우씨. 어우씨. 오우씨. 와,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어둠 속성 저격이 용 아닌가? 용이에요? 용이면 제트래곤이네. 아, 제트래곤 도배가 맞았던 것 같은데. 이거 제트래곤은 강화를 해서 가져가자. 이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전설 하나 가지고 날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니었어. 호락호락하지 않구만. 제트래곤 도배가 맞고 빙천마 하나에다가 제트래곤 4개 데려가는 게 맞는 듯? 그러니까 제트래곤으로 저걸 타가지고 일단 갈겨. 갈긴 다음에 일반 딜은 빙천마로 해. 그러면 빙천마가 딜을 다 해주니까 먹이고 있다가 나도 때리면서 딜을 버티는 거지. 이게 맞아. 와, 근데 탑이 이렇게 빡셀 줄은 생각도 못했네. 전설 펠보다 어렵겠냐 그 생각했었는데 전설보다 좀 빡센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갑시다. 대가리 깨야 돼. 일단 이거 하고 공격을 다 갈겨요. 내리고 바꿔. 타. 또 갈겨. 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내려. 바꿔. 타. 갈겨. 이제 빙천마 꺼내. 맞딜해. 총 갈겨. 이러니까 벌써 2분에 어? 봐봐, 2분에 벌써 데미지 5만 깠잖아. 이게 맞다니까. 어딨어? 갈겨! 면상에 갈겨. 면상에 갈겨! 죽여! 이게 물량이라는 거다, 애송이. 이게 전설이고 이게 물량이다. 오케이, 가자. 아, 잠깐만요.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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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이거 안 죽게 조심해야 돼. 아유, 씨. 잘못하다 뒤지겠네, 이거. 잠깐만. 쉴드만 리필하자. 이거 안전하게, 안전하게. 시간 많아. 오케이, 오케이. 쉴드 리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시간 널널해. 1분 30초. 그렇지! 천마 공격해! 죽여, 그냥 저 새끼. 씨. 어우!
죽여, 죽여, 죽여. 맞디래, 맞디래, 맞디래! 맞디래! 카! 자, 이렇게 해서 palworld 전 지역을 정복했습니다. 모든 탑을 정복하고 모든 지역을 정복했습니다. 뭐 더 해볼 거 있나? 더 해볼 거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더 해볼 거는 이제 인간들 잡아가지고 인간 목장 만드는 거? <laughs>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그건 너무 뭔가 도의적으로 하기가 좀 그렇고. 아, palworld 재밌었네요. 정말 재밌었고 나중에 추가로 나온다고 하면 그때 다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palworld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 100시간 정도 했네요. 재밌게 했습니다. 좋았다.